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마다가스카르 안타나나리보에서요. 바오밥 나무가 있는 모론다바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안전하게 잘 이동해 보겠습니다. 시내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시내에 은근히 조깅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조깅하는 여자분들도 많고, 그래서 아마 그렇게 치안이 나빠, 나빠 보이진 않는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터미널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띠님 지금 어, 가방 짐 싸고 계시고요. 어, 저희 짐 무게를 재네요. 어, 이거 비행기 타듯이 수화물 태그 시스템. 네, 괜찮습니다. 예. 모론다바?
모론다바.
예. 예, 저희 것도 수화물 태그했습니다. 네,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십 분이고, 네, 지금 대합실 분위기가 어, 이렇게 이제 요런 상황이거든요. 제 느낌이긴 한데 다른 어떤 도시들에서 느꼈던 분위기에 비해서 나쁘지 않아요. 사람들의 눈빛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중미 쪽보다 훨씬 더 출발하면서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제 버스를 타고 있습니다. 네. 크지 않아요. 약간 미니 버스? 좌석이 한 열, 열여섯 개.
열여섯.
네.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왔고요. 아, 전망 좋은데요? 전망 좋아. 음, 휴게실에 한번 가보, 가보겠습니다. 여기 사는 친구가 말해줬는데 여기 나이트클럽이래요. 아, 아, 여기, 여기, 여기 춤추는데. 출발한 지 두 시간, 두 시간째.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아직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요. 뭐, 버스도 나쁘지 않고, 버스 뭐 좌석도 나쁘지 않고, 아직까지는 뭐 갈만하고.
무슨 행사인데, 애들?
그치 뭐. 골수님은 결국 주무시고 계십니다. 새벽에 일찍 나왔기 때문에 매우 피곤하실 거예요.
여기는 지금 안치라베라는 곳이고 두 번째 휴게소에 쉬고 있어요. 어, 지금 이게 저희 차고 뭔가 짐을 정리하고 계시네요. 근데 두 번째 휴게소는 되게 좋네요. 되게 안타나나리보에서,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타나라고 부르는데 바오밥 나무가 있는 모론다바까지 가려면 중간에 차로 한 네 시간 정도 거리에 이 안치라베라는 곳을 쉬거든요. 근데 안치라베까지는 포장도로고 안치라베부터는 이제 열두 시간 정도 네, 비포장도로라고 하시네요. 아, 출발한 지 여섯 시간째. 지금 잠깐 뭐 좀 먹으려고 예, 밥 좀 시켰습니다. 스파게티 볼로네즈 하고 예, 내추럴 주스를 시켰어요. 콜라를 하나 시켰는데요. 월드 콜라? 음, 모르겠네. 월드 콜라 한번 먹어나 볼까? 예. 제가 먹던 콜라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달고 뭐 먹을만해요. 예, 많, 맛있어요. 맛있고 탄산이 조금 빠지고 조금 단 느낌. 네. 음, 스파게티가 나왔고요. 딱 나와서 딱 첫 입을 먹는 순간에 알았어요. 맛이 없다는 것을. 매운 소스 같은 게 있는데 인도네시아에서 먹던 삼발 같은 맛이라고. 음?
그치?
음. 매운 소스 저거 넣으니까 먹을만해요. 한국 입맛에 맞아요. 얼큰해졌어요. 근데 가다가 너무 허기지지 않을 정도로만 먹어두죠. 지금 검색하면서 알았는데요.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인구가 대부분이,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뭐 전부가 이쪽 아프리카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염색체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 기원 후 한 삼백 년, 사백 년 정도에 이주한 분들이라 하시네요. 어쩐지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내가 인도네시아스럽다고 계속 그랬던 게 하늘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아닌가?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아프리카의 그 하늘 얘기를 하는지 좀 알 것 같아요. 물론 그 다른 데하고 뭐 엄청 다르다고 할 수 있는 하늘이 아닌데 아프리카의 분위기에서 저 하늘을 보면 어, 가슴이 막 두근두근 하는 것 같아요. 아직 갈 길이 멀, 멉니다. 네.
왜 근데 저 뒤에 혹이 나 있는 거야?
힘든데?
텐션이 너무 떨어지셨네요.
아, 아침에, 아침에는 춤췄는데, 차에서 음악에 맞춰서 춤췄는데, 지금은 좀
저건 또 뭐야?
버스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가면 한 번씩 휴식을 하거든요. 다들 이제 그냥 길거리에서 뭐 알아서 해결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어, 저기 이 와중에 또 구름은 또 예쁘네. 좀 힘들어서 이제 좀 막 뻗으신 분들도 계시고, 네, 저 길로 가야 됩니다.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이니까 여섯 시 반에 출발했거든요. 저희 버스가. 지금 딱 열한 시간 왔는데요. 어, 아직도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다섯 시간 정도는 더 가야 되지 않나 싶네요. 어, 이게 제가 맨 뒷자리, 뒷자리인데 매연, 매연을 같이 먹으면서 가니까 열네 시간째 가고 있는데, 어, 정말, 정말 힘드네요, 이거. 어저께 코티스라는 버스를 진짜 열여섯 시간 꽉 채워서 왔어요. 어저께 너무너무 힘들어서 도착했을 때는 정말, 어, 고프로 킬 힘조차 없어서 숙소에 와서 그냥 뻗었습니다. 그리고, 어, 한 새벽 한 시쯤 잔 것 같은데 지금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이고, 음, 좋은 소식이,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좋은 소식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저희보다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 먼저 이곳으로 떠난 한국분이 두 분이 계시대요. 그래서 그분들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 곳에서 그냥 언어가 똑같다는 이유로, 어, 그냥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십사 시간 먼저 떠난 한국분이 계시다는 소문을 접수했고, 어, 두 번째는 여기 이제 바오밥 공원이 있는데 요 며칠 요즘 그 경치가 역대급이라는 소문을 또 접수했습니다. 그래서 역대급 바오밥 공원의 경치가 어떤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음, 지나가다가 아이스크림 가게 들렸어요. 이따가 오후에 바오밥 스트리트에 해지는 거 선셋 보러 갈 예정입니다. 지금은 마다가스카르 바닷가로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아, 바닷가 분위기. 아휴, 어휴. 이거, 이거 매 아니야. 아, 매가 이렇게 가까이 날아? 와. 잠깐 들어와서, 식당에 들어와서 음식을 시켰습니다. 식당은 지금 이렇게 이제 바다가 보이는 식당이고요. 시키는데 좀 애를 좀 먹었어요. 언어, 언어가 잘 안 통해서.
그래도 솜씨, 손짓발 실수로 막 시켰습니다. 저는 치킨, 치킨 필레 같아요. 우스님은 bruschetta mixta. 그 빵 구운 거 위에다가 토마토 소스랑 이렇게 한 거 고로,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코카콜라. 식사, 식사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가 시켜놓고 이게 나올 줄 몰랐다는 거. 예, 요렇게 이제, 예, 해산물 믹스하고 그 다음에 베지터블 볶은 거 하고 레몬 같이 나왔고요. 저는 치킨하고 감자 프라이가 나왔는데, 어, 저도 이거 먹을 걸 그랬네요. 가격도 비슷했는데 어쨌든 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케첩으로 이거 지금 이거 태양 그려준 거야?
대박.
솔? 그치.
그러네. 오.
여기 이제 요 동네 이제 태양을 솔, 그 soleil, 네, 요렇게 그려, 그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많이 더운데 여기는 시원해요. 어, 왔어, 왔어.
왔어. 아이고, 양이, 양이 왔어요. 양이. 최근에 먹은 식당에서 되게 그럴싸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 가격 어느 정도였죠? 아까 한
음, 한 이만 오천 알이니까 육 유로?
천 원?
어, 그 정도 합니다.
천 원?
음.
대박. 네, 그 정도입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네.
음. 살짝 좀 많구나. 어제
음.
오늘 저녁에도 맛있는 거 먹을 건데, 그치?
어.
왜 나왔냐는 거야, 지금.
해물이 확실히 신선해. 기분 좋아. 음. 근데 하나 좀 특이한 점이 음식 시키면 거기 그때부터 요리 시작하시는데 보통 한 시간 걸려요.
한 시간 걸려.
마다가스카르에서 음식 주문하시면 보통 한 시간 걸리니까 그거는 주-, 감안하셔야 됩니다. 한 시간 동안 바다 보면서 얘기하고 뭐 놀고 있었더니 예, 한 시간 후에 나왔네요. 밥을 먹는데 되게 예쁜, 예쁜 사랑을 하는 양이들이 있어요. 점심을 먹고 요 동네를 한 바퀴 싹 돌아보면서 어, 이 동네는 인터넷으로 예약이 대부분 안 되는 숙소들이에요. 그래갖고 숙소에서 직접 이제 현금으로 내고 이제 결제를 하고 이제 자는 곳인데, 보니까 해변 앞에 되게 깨끗하고 마음에 드는 숙소가 있어서 그쪽으로 저희가 숙소 예약을 지금 해놓고 바오밥 에비뉴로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바오밥 에비뉴 가는데 차가 이런 차는 진짜 정말 한참 동안 보지 못했는데 음. 바오밥 나무 앞에 섰습니다. <laughs> 바오밥 공원으로 들어갑니다. 옆에, 옆에 우리 손님들이 계셔서 말하기 쑥스럽네. <laughs> 저 앞에 보이는 주차장에 저희 차를 주차를 하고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주차비는 이천 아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백 원 정도라고 해서요. 저쪽에 주차를 했습니다.
네? 스님 거기 좋다. 거기 위치 좋아. 음.
오빠 여기 반영 찍혀.
어, 그래. 오, 여기에 보면 연꽃들이 피었어요. 바오밥 공원 초입에 이런 이제 작은 연못이 있는데, 연못에 보면은 연꽃들이 피었고 나무들이 네, 둥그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심어져 있는 건 아니죠. 또 천년이 되고 오백 년이 되고 천년이 되고 막 그렇다니까, 네, 그 전부터 있었던 거죠. 분위기가 엄청 평화로워요. 어, 관광객분들이 조금 오시긴 하는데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아, 마음 아프다. 누군가 이렇게 바오밥에 낙서를 하셨네요. 와,
풀었어요? 오늘?
제가 아까 이걸 켜놓고 녹화, 녹화를 하면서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하나는 우리보다 이십사 시간 먼저 간 한국 사람이 있다더라.
<laughs>
<laughs> 네, 만났습니다. 만났고, 또 하나는, 어, 십 년 만에 되게 역대급 바오밥 view라고 하더라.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뭐라 그러지? 한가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죠?
사람도 별로 없고.
저 사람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우리밖에 <laughs> 없어갖고. 음.
관광객을 한 명도 못 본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와.
오렌지 주스가 와인 한 방에 떨어뜨리고.
음. 짜잔, 내가 왔다.
짠.
<laughs> 바오밥 에비뉴에 일출 보러 왔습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아서 해가 뜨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스님과 함께 어, 멀리서 서서히 동이 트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저께 노을도 여기서 봤는데 어저께 노을 질 때는 구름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오늘은 구름이 조금 껴서 좀 더 장엄한 일출이 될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이제 바오밥 에비뉴에서 어, 일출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보면 일출 기다리러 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 한 얼추 잡아 한 스무 명 정도? 네.
진짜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이미 주문을 했기 때문에 그냥 장난하시는 거였는데.
하지만 뭐 진짜 유라고 했는데.
아, 이거는, 아, 이건 러버 바오밥이래요.
근데 진짜 어떻게 저렇게 됐지? 러브 바오밥 모양을 파는 것 같아. 딴 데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쵸?
어, 허- 허둥허둥대면서 걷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음. 아하. 이것도 오천 원, 이것도 오천 원. 이건 뭐예요, 이게? 이건 열매?
이건 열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먹는 거지?
어.
<laughs>
찍어, 이거.
오, 잘 뽀개지네.
음.
아하, 아하, 요렇게. <laughs> 예, 약간 호박엿처럼 생겼는데요.
알겠습니다. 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 씹어 먹는 거야? 아니면 씨를 뱉는 거야?
저, 표정이 왜?
아.
잠깐만, 여기는 말랑말랑한데?
음.
음,
아,
음.
약간 그, 그 맛 같다.
<laughs>
진짜 특이하다.
그, 뭐냐.
음, 그냥 뻥튀기 같아.
음,
약간 뻥튀기 같은데,
안 이렇게까지 씹어야 되는 건 줄 알고.
어? 근데 약간 새콤한 맛이 있죠?
네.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게 사, 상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아니야.
어, 원래 새콤하고, 네,
원래 그렇다.
이게 레몬보다 비타민C 열 배인가 스무 배 이상 들어있대요.
봤어요.
진짜요?
이게.
의미 있네.
음, 음. 근데 레몬 먹을래? 이거 먹을래?
레몬.
<laughs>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음, 감사합니다.
음,
아, 네.
음. 근데 생각만큼 나쁘진 않았어.
음.
나는 되게 맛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근데 이걸 다 뱉는 게 너무 입인데?
그 정도는 아니고, 어, 안에 이렇게 씨가 나오네? 갈대, 갈대 먹는 것 같아, 갈대.
근데 나는 맛있긴 해. 새끼 고양이. 나 새끼 고양이 너무 오랜만에 봐요.
응?
근데 식성이 안 맞추는 거
음. 근데 맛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고기가 안 맞는 거야.
두 번 먹을 맛은 아니고. 응? 새끼 고양이가 있어서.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어, 에비뉴에서 고양이를
바오밥 열매 좀 먹어볼래? 안 땡겨?
얘 새끼인데도 똑같게 먹네.
안 먹네? 아, 맛없는 거 안다. 바오밥 주스 도전? 네, 바오밥 주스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 저기 봐봐.
음, 그래도 냉장고에 시원하게 해 두셨네. 음. 아하, 아하. Thank you. 아까 열매 맛하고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먹었어.
네.
그냥 되게 비슷해요.
달라요?
아, 그 맛이 그 맛.
어, 비슷해요. 근데 시원해.
열매 맛, 열매 맛.
아, 시원한.
근데 그냥 열매로 먹을 때는 좀 빡빡했잖아요. 입이 좀, 좀 건조했는데 그냥 이거는
어? 어, 맛있는데?
<laughs> 맛있죠?
어, 바오밥 주스는 괜찮네.
난 맛있다는 얘기야.
바오밥 주스와 바오밥 열매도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어.
<laughs> 바오밥 열매 영 인기가 좀 없는데 처음에 호기심에 좀 먹어봤는데 두 번째부터 좀
아니, 난, 아니야, 난 괜찮아. 아, 저기 가져가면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앉아서.
안에 엄청 많이 남았어요.
기다리면서 먹을 것 같아요.
음, 바오밥 음료는 나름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자리 좋네요. 딱. 음.